자, 우리가 대명동사에서 재귀적 대명동사를 9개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자, 이 9개의 동사 중에서 뒤에 신체 부위가 직목으로 나타날 경우 주어 성수 일치하지 않은 거를 봤었죠. 자, 그래서 être 동사를 취하는 거는 다 똑같은데 둘 다 만약에 신체 부위가 나올 경우 우리는 주어 성수 일치하지 않는 경우까지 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상호적 대명동사들 중에서 전치사 à가 포함되는 경우예요. 즉 이렇게 말하다, 누구누구에게 말하다니까 여기는 à가 들어가 있는 거죠. 전화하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사랑하다 그러면 누구누구를 사랑하는 거죠. 자, 이럴 때는 어떨까요? 아무 문제 없이 주어 성수 일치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전치사 à가 들어있는 누구누구에게라는 à가 포함될 경우 우리는 이때 주어 성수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때 재귀대명사가 간접목적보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즉 이렇게 상호적 대명동사들 중에서 말하다부터 뭐 서로 사랑하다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의미상 à를 포함하는 경우 이때는 누구누구에게 말하다니까 여기에 있는 se 재귀대명사에는 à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서로에게 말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재귀대명사가 간접 목적어로 쓰일 때는 주어 성수를 일치하지 않습니다. 간접 목적어는 주어 성수 일치를 하지 않는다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은 이 두 가지 규칙이 하나로 합쳐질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elle s'est brossé les dents, elle s'est lavé les mains처럼 이렇게 신체 부위가 직목으로 나타날 때 주어 성수 일치 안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직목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때 재귀대명사 se는 간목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학습할 se parler처럼 서로에게 말하다가 되면서 이 se가 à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또 간접 목적어였던 거죠. 자, 그래서 이때의 se 재귀대명사는 같은 기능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규칙은 하나로 합쳐지죠. 재귀대명사가 간접 목적어로 쓰일 때 우리는 주어 성수 일치하지 않는다.
상호적 대명동사에서 의미상 전치사 à가 들어있는 동사, 이런 것들은 이때 재귀대명사가 간접 목적어의 구실을 하므로 우리는 주어 성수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 자, 그 동사로 우리가 처음 학습할 동사는 말하다에다가 se가 붙는 서로 말하다, 서로에게 말하다가 되겠죠. 자, 이때에는 재귀대명사가 뭐예요? 간접 목적어로 쓰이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우리 주어 성수 일치하지 않는 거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의미상 전치사 à가 포함되어 있는 동사는 이 재귀대명사가 간접 목적어의 구실을 함으로 주어 성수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e parler 동사의 복합과거는 être를 조동사로 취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이 parler 동사 성격상 누구누구에게 말하다기 때문에 이때 se에는 전치사 à의 모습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재귀대명사는 간접 목적어의 구실을 하는 겁니다. 직접과 간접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시면 돼요. 자, 직접과 간접은 제가 동사 얘기할 때 말씀드렸죠. 아무 전치사 없이 바로 붙은 거는 우리가 직접이고, 자, 얘는 전치사 à 다음에 나오는 게 여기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간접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간접 목적어가 됐을 때는 우리가 주어 성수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자, 정리하면 재귀대명사 간접이 온 거고, 조동사 être 직설법 현재 변화한 거고, parler 과거 분사가 왔습니다. 동사 변화 볼게요. 자, 문제가 없는데 여러분이 이 parler 성격을 아셔야 이 상호적인 게 이해가 되시겠죠. 자, 말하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아, 누구누구에게 말하다가 맞다라는 걸 아시면 이때 이 재귀대명사의 역할이 전치사 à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을 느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발음을 먼저 하고 뒤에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je me suis parlé, tu t'es parlé, il s'est parlé, elle s'est parlé. Nous nous sommes parlé, vous vous êtes parlé, ils se sont parlé, elles se sont parlé. 자, 이렇게 동사 변화를 하긴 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게 있죠. 내가 나에게 말할 수도 있죠, 여러분. 자, 그런데 상호적이라는 개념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주어가 복수가 돼야겠죠. 1인칭 나부터 나, 너, 그, 그녀가 자신에게 말하는 거는 우리가 상호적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죠. 물론 의미상 내가 아닌 또 다른 나에게 말했다 해서 상호적이라고 뭐 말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상호적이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항상 주어가 복수여야만 합니다, 여러분. 즉 동사 변화는 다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상호적이라고 하는 거는 복수의 개념이 강하다는 거고, 그렇지만 여기서도 똑같이 문법은 적용되는 거예요. 어쨌든 왜? parler 동사의 성격상 그런 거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활용은 거의 복수를 한다는 거죠. 이거는 우리 지난번에 함께 했던 죽는다라는 동사 mourir나 décéder랑 비슷한 거죠. 그때는 1, 2인칭을 제외하고 3인칭 단복수의 얘기를 많이 할 거 아니에요. 누가 죽었다는 얘기를 할 때는. 자, 이것도 서로 말한다는 거로 아, 나는 나한테 말하는 거 좋아해 한다고 한들 쓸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구사할 때는 복수로 쓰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elles se sont parlé longuement. 그녀들이 아주 오랫동안 말했다. 이때는 뭐예요? 그녀들이 서로에게 말한 거기 때문에 이때 쓰는 뭐죠, 여러분? parler à 누구에 있는 à가 여기로 간 거죠. 자, 그래서 간접이기 때문에, 즉 전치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과거분사에 주어 성수 일치하지 않은 겁니다. 자, 항상 복수가 될 때라는 생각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동사 변화 세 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e me suis parlé. Tu t'es parlé. Il s'est parlé. Elle s'est parlé. Nous nous sommes parlé. Vous vous êtes parlé. Ils se sont parlé. Elles se sont parlé. Je me suis parlé. Tu t'es parlé. Il s'est parlé. Elle s'est parlé. Nous nous sommes parlé. Vous vous êtes parlé. Ils se sont parlé. Elles se sont parlé. Je me suis parlé, tu t'es parlé, il s'est parlé, elle s'est parlé, nous nous sommes parlé, vous vous êtes parlé, ils se sont parlé, elles se sont parlé.